그래, 저랑은 그냥 좋은 오빠 동생 하시죠? 내가 오빠인데? 오빠 한번 해봐. 오빠 한번 해봐.
오빠. 엉하다고 했다 오빠 대헷 감사합니다. 네, 오빠 대헷 감사드리고요. 은지 언니, 은지 언니, 대헷.
악마의 편집이에요.
성게 팬티 검사해야겠어.
악마의 편집이에요. 예, 듀크 팔섭에서 러시아고 이실 계정 판매. 오케이. 일단은 듀크 팔섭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듀크 팔섭부터 가보고, 듀크 팔섭은 미끼를 주라고 합니다. 듀크 팔섭은 거실 티비로 보고 계신다고. 듀크 팔섭 내신 재물 주고, 영변 합성이 하이라이트. 오키토키. 내신 재물, 푸기 재물, 영변 합성. 영변이 없으세요, 형님 혹시? 마, 아하. 일곱 개, 여덟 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몇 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또 쿨하게 줘야 돼. 쿨하면, 아니, 쿨하게 줘야지. 근데 미끼가 카테고리가 좀 틀려서 당황스럽긴 하네요, 형님. 형님 갖고 계신 푸기가 몇이죠? 사. 축 사. 두 개면은 잘하면은 오 푸기는 가능합니다. 저한테 걸리면. 이거는 잘하면 가능해요, 푸기는. 잘하면은 축사 이상이 가능합니다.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서 사가 뜨면 오가 뜨면 축사 바로 기회가 오죠. 쉽게 안 줘, 그 기회. 미끼는 미끼다워야죠. 합성이 기회가 또 한 번이구나. 어려운 러쉬를 맡겨주셨네. 자, 이 형님에게 영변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다 같이 번개업을 외치면서 조심스럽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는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영변 하나 하면 캐릭값이 up이 돼버리니까. 자, 채팅창에 번개업! 한, 아니, 좀 왜 이렇게 어려운 거를 맡겨줘. 룬 같은 거 줘요. 아까 봤잖아. 쉬운 거 줘. 촥! 많다. 아이, 이런 어렵다니까. 캐릭이나 팔아! 이실로테 갑니다. 근데 이거는 좀 형님들 놀랄 거예요. 이거는 솔직히 좀 놀라워요. 뭐야, 이실로테가 없는데요, 형님? 아, 이실로테는 계정이 틀리구나, 형님이. 아, 계정이 틀려? 이거 체계적이네. 자, 신성검사 육십일 회. 여기는 이실로테 써보고요. 진짜네.
이게 진짜네. 야, 이실에. 이거 제가 알기로 전섭에 두세 명밖에 없어요, 이거. 이게 겁나 많다고요? 오, 힘눈이? 누가 있는데? 아, 진짜? 아, 많아요? 오른을 도전하는 사람이 있다고? 아, 오른은 꽤 많아. 많이 풀렸구나. 딱 근데 이거 봤을 때 이 형님은 딱 계정팔이야. 이거는. 딱 이거 하나 파는 거야. 다른 게 없어, 대신에. 어. 아, 오른은 꽤 돼요. 근데 뭐, 꽤 된다고 해도 뭐 좋은 거는 부정할 수 없으니까. 오룬인데. 지금은 많아요. 아, 옛날에 없었구나. 일단 카톡 아이디. 여기가 이, 이실로테 몇 서비죠, 형들? 이실로테 일 서버. 일 서버가 제일 핫한가요? 예. 일단은 근데 오룬 하나면은 웬만한 뭐 귀때기 하나 있는 것도 뭐 많으니까. 형님들 오룬 딱 하나만 보고 이실로테라는 신섭이라는 메리트. 이거 얼마입니까? 오룬. 얼마에 구글 계정이고요. 예, 구글 계정. 제가 들어왔으니까 알죠. 예, 카톡 아이디고요. 이런 건 얼마나 할까? 오룬은 값어치가 과금러가 많이 없다고. 예, 카톡 아이디예요. 잠영어 팔팔이시고요. 예, 구글, 구글 계정. 메리트가 없긴 왜 없어. 시작, 만약에 그냥 시작을 할 거면 메리트가 없진 않고, 예. 예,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변신이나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또 봐야 되는데, 변신이 없어요. 영웅도 없고, 그냥 이거 하나, 러쉬 다 했대요. 러쉬 다른 거 장비는 다 날리신 것 같고, 악세도 다 날렸다고 합니다. 변신도 없고, 그냥 진짜 딱 이거 하나 봐야 돼요. 예. 하나만 얘기를 드릴게요. 본주 형님은 이거를 좀 가격을 비싸게 측정하실 것 같은데, 제가 현실적으로 좀 조언을 드리자면, 이거는 오른을 띄우려고 들어가는 돈은 많이 들어요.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들어갈 수도 있고 많이 들어가는데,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뭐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딸랑 이거 하나를 팔라 그러면 가격을 그냥 엄청 후려치셔야 될 거예요. 그냥 용돈 정도 생각하고, 예. 용돈 정도 생각하고 진짜 그냥 이실로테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이 조금 그냥 악세를 좀 돈 아끼고 시작할 사람한테 좋은 주인을 만나야 돼요. 좀 아다리가 조금 잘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십에는 아니요. 만약에 근데 이거는 형들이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십, 오십은 넘어요. 최하 백 단위는 될 거야. 예. 백 단위는 돼, 최하. 왜냐면 게임을 만약에 진짜 할 생각이면, 내가 만약에 이실로테 일 서브를 할 생각이 있어. 캐릭이 없어. 그러면은 난 이거를 사서 신성검사를 할 생각이면 이 캐릭을 사서 들어가긴 해요. 이런 거를.
예. 근데 그거는 이제 또 한다는 사람이 있다는 존재하에, 예, 아다리가 잘 맞아야 되죠. 이십만 원에 이거 못 띄우거든, 솔직히. 백만 원에도 못 띄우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아다리야, 이거는. 예. 생각의 차이고. 게임을 안 할 사람이야. 누가 사겠습니까? 그거는 만 원에도 안 사는 거고. 맞잖아. 살 사람이면 가격만 조율되면 산다는 거죠. 예. 오루는 이거 진짜 최고예요. 옵션이 너무 좋은 건 맞아. 사기야. 예. 요, 여기서 이렇게 또 캐릭 소개가 들어갔고요. 예, 좋은 주인 만나서, 예, 잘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저한테 영상을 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예, 캐릭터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감사합니다. 나갈게요. 나머지 대화는 거기 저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네? 오빠 한번 해봐. 오빠 한번 해봐.
오빠 엉하다고 했다 오빠 대헷 감사합니다. 예, 오빠 대헷 감사드리고요. 은지 언니.